안녕하세요. 와, 집파는 누나입니다. 저는 오늘 안산 본오동에 위치한 이억대 쓰리룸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. 어, 진짜 정말 따뜻해요. 벚꽃도 정말 이렇게 다 피어있는 어린이 공원이 바로 집 앞에 있는 현장입니다. 그래서 자녀 있으신 분들도 걱정이 없고요. 주변에 학군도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너무나 좋은 현장입니다. 사 호선 상록수역 이용 가능하고요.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분양가는 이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쓰리룸, 입주금은 삼천만 원부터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플러스 복층 구조도 있기 때문에 복층 찾으시는 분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, 그럼 내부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. 네, 현관으로 올라왔습니다. 신발장 키 큰 장 준비되어 있고요. 이렇게 작게 매립 선반 마련되어 있습니다. 왼쪽에 일괄 소등 버튼, 그리고 벽체도 다 타일로 광폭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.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고요. 자주 신는 신발 보관 편할 것 같고요. 뒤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. 네, 거실로 들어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약간 아이보리 톤 이렇게 섞여 있다고 보면 되고요. 깔끔한 스타일의 인테리어입니다. 거실 폭은 삼천오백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요. 지금 한 삼 인에서 저기 끝까지 하면 사 인 소파까지 배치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. 그리고 아트 월도요. 중간에 이렇게 또 포인트 인테리어 들어간 점이 또 한몫하는 것 같고요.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까지도 옵션 사항에 들어갑니다. 이억대로 만날 수 있는데 이렇게 옵션도 괜찮네요. 반대로 돌아서 이제 주방 볼게요. 네, 정말 깔끔한 느낌의 이억대 쓰리룸을 보고 계십니다. 주방은 제가 보고 또 놀랐습니다. 엄청 커요. 기역자 형태로 준비되어 있고요. 사각 싱크볼, 그리고 왼쪽에 삼 구 전기 쿡탑 마련되어 있는데 이렇게 도시가스 있기 때문에 가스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. 식탁은 이쪽 사용하고요. 위에 레일 조명까지 이렇게 시공되어 있네요. 오른쪽에 보면 냉장고 자리는요, 이렇게 두 대에서 세 대, 칸을 딱히 두지 않았기 때문에 편하게 두실 수가 있습니다. 안방 볼게요. 네, 안방입니다. 안방은요, 삼천칠백이나 나오는 사이즈예요. 침대를 이쪽에 두고 테이블도 둘 수 있고 화장대까지도 두실 수 있는 공간으로 보여집니다. 거실이랑 같은 방향이라서 채광도 굉장히 좋고요. 남향 채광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 안방에도 무상 옵션 되어 있고요. 자, 욕실 한번 볼까요? 여기는 환기창이 있다는 점이 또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환기, 곰팡이 습기 이런 걱정 덜으셔도 될 것 같고요. 수건 수납함, 세면대까지 잘 마련되어 있네요. 자, 밖으로 나와서 메인 욕실 마저 보겠습니다. 메인 욕실도 똑같습니다. 환기창이 앞에 쭉 보이죠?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더 넉넉해졌습니다. 해바라기 샤워기, 수건 수납함, 선반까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
네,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 이천칠백사십 정도 사이즈가 나와요. 디피 된 것처럼 이렇게 자녀 방으로도 사용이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. 자, 자녀가 있다고 하셔도 걱정이 없는 이억대 쓰리룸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 볼게요. 네, 사이즈가 살짝 더 커졌어요. 세 번째 방은 이천팔백육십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이 가장 적합할 것 같습니다. 한쪽으로 뭐 시스템장이나 붙박이장 설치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다용도실 보겠습니다. 네, 다용도실입니다. 자, 이쪽으로 세탁기, 건조기, 워시타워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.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환기창도 대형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안산 본오동에 위치한 이억대 쓰리룸, 그리고 제가 소개 때 보여드린 어린이 공원까지 정말 가까이에 있었던 현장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요, 복층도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쓰리룸도 보고요, 복층도 같이 둘러볼 수 있는 현장이었습니다. 자, 입주금은 삼천만 원부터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 가성비 정말 좋은 이억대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 서둘러서 연락주세요. 화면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방문 예약 가능합니다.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